결혼기념일엔 어디다?
어우, 당연 코스코지.
아니, 결혼기념일에 코스코 가는 사람은 저희밖에 없을 거예요. 이게 결혼 16년 차의 찐 현실인 것 같아. 반가운 로고 저기 보인다. 알뜰살뜰하게 쇼핑하면서 2023년도에 반드시 구매하셔야 될 아이템들, 꾸준하게 재구매했던 강추하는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함께 가시죠.
고고싱, 고고싱. <laughs> 너무 옛날 것 같아.
고고싱! 고고싱!
가자, 제발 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마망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코스코 쇼핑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남겨주시면 호랭이 힘 팡팡 내서 올 한 해도 더 좋은 영상 보여드릴게요. 늘 감사합니다. 역시 새해에는 청소용품 판매량이 좋다더니 다이슨 청소기 세일하고 있네요. 저는 몇 년 전에 LG로 사서 패스하지만 청소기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 세일 끝나기 전에 한번 둘러보세요. 작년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 반응이 아주 좋았던 청소기 상큼하게 돌리는 방법 우리 복습해요. 쿰쿰한 냄새 없애고 청소기 돌릴 때 좋은 향기가 은은하게. 청소기 돌리실 때 이 화장실 휴지 있잖아요. 좋아하시는 아로마 오일 조금 한두 방울 톡톡 이렇게 뿌린 다음에 이걸 청소기로 이렇게 흡입하시면 청소하는 동안 계속 좋은 향이 솔솔 올라와요. 청소하는 내내 기분이 되게 좋아요. 브리타 정수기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염소와 중금속 제거 및 감소에 탁월하며 사용 방법도 간단하고 전기도 사용하지 않아서 좋아요. 전 세계 브리타 1년 정수량이 플라스틱 생수병 45억 개 이상을 대체하고 있고, 이는 지구를 35바퀴 돌고 매년 60만 톤 이상의 이산화탄소 배출을 절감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코스코에서 필터 세일도 자주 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코스코에서 구입하세요. 역시 새해에는 정리와 비움의 미학이 빛을 발하는 때죠. 버리고 치워야 또 물건을 사나니. 자유시장 경제복음 1장 1절 말씀입니다. 튼튼하고 가성비 좋은 정리함이나 선반들이 많이 보이고 세일도 하고 있어요. 우리 새해라는 이 건실한 핑계 삼아 구석구석 불필요한 것들 샥 정리해서 집 다이어트도 성공하자고요.
나를 정리하려고? 빵! 짠!
오, 변신 로봇! 이거 안 쓸 때는 딱 수납 얌전하게 딱 할 수 있게끔.
짜잔. 이거 좀 무거운 거 넣으면 위아래가 분리가 돼. 내가 해봤어.
이 선반은 저희 집 지하 다용도실, 아무튼 그런 비스무리한 공간에 놓고 쓰고 있는데 많이도 들어가고 튼튼해서 강추해요.
이거 좋아. 마치 여보가 나를 고른 것처럼 아주 만족해. 그지?
내가 골랐는데 왜 여보가 만족을 하지?
아니, 내가 이심전심으로 다 알지.
아,
이심전심, 마심, 파심?
마심 팡심. 이것도 좋아요. 이거 저희 garage에 두고 쓰는데 굉장히 튼튼해요.
저희 이거 2개나 샀는데 어휴, 파팡에 이 정리할 수 없는 수많은 그 아이템들이 저기에 다 들어가니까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새해에는 내 기필코 오트밀 한번 마음먹고 먹어보겠다 하시는 분들 이 제품 강추합니다. 질 좋은 식물성 단백질 함량이 무려 흰쌀의 2배인데다가 식이섬유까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요즘같이 추운 계절에는 담백하게 물에 넣고 누룽지처럼 끓여 먹어요. 반숙 계란 섞어서 먹어도 고소하고요. 배고파 소녀들은 버터나 치즈 넣어 먹는 것도 좋아해요.
오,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맛있어?
이 제품은 유기농에 글리포세이트가 검출되지 않았다는 인증 마크까지 있어요. 글리포세이트는 GMO 농작물 재배에 사용되는 미국 거대 기업 몬산토의 제초제 라운드업의 주요 화학 성분이에요. 우리 몸속의 호르몬을 교란시키고 면역 체계를 망가뜨려서 암과 같은 질병을 일으킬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점점 나이 들면서 아침엔 좀 속이 편하고 가볍게 먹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야 점심도 더 많이 먹을 수 있고요. 물론 아침부터 삼겹살에 불당면 콤보 메뉴도 문제없지만요.
키토산도 들어있어. 키토산. 게가 많이 안 들어있대.
구나.
Low crab.
진짜 거짓 정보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런 거짓 정보 유튜버 잡아가세요.
<laughs> 나 유튜브 아닌데.
아, 그건 뭐야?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놀라 좋아해서 마트에 파는 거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는데 이 제품 진짜 원픽입니다. 식감이 바삭하고 텁텁하지 않고 집에서 만든 것 같은 깔끔한 맛이에요. 곡물 없이 해바라기씨, 펌킨씨, 코코넛칩, 아몬드, 피칸, 건조된 블루베리가 들어있어요. 매일 플레인 요거트를 꼭 먹는데 과일이랑 그래놀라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진짜 맛있고 든든해요. 오, 이거 또 세일한다. 7불이나 세일해요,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 번 소개한 제품인데 참 괜찮은 이 콜라겐. 자, 우리 콜라겐이 몇 살 때부터 감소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퀴즈?
12살.
그건 아니고 새해에 또 우리 콜라겐 또 빠져나가는 걸 잘 보충해줘야 되니까 여러분 세일할 때 꼭 들여가세요.
아니야.
강추합니다.
족발을 많이 먹어야 돼.
아, 족발. 우리 나이 들면서 콜라겐이 줄어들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지고 손톱이 약해지고 잇몸 질환에 관절통까지 생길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목초지에서 풀먹인 소로 만들어지고 설탕, 감미료 등 다른 성분은 하나도 들어있지 않아 더 안심이 돼요. 초콜릿 맛도 있는데 저는 성분도 깔끔한 오리지널 플레인 맛을 추천드립니다. 이 마린 콜라겐도 10불 세일하고 있네요. 마린 콜라겐이 분자량이 작아 흡수가 잘 되지만 생체 이용률은 소 콜라겐보다 떨어진다고 합니다. 우리가 먹은 콜라겐이 그대로 몸속 필요한 부위에 착 하고 붙는 것이 아니라 콜라겐을 소화한 다음 그 재료들을 가지고 만들어낸 콜라겐이 몸속 필요한 곳에 사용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소 콜라겐이 더 낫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붉은색 퀴노아가 단백질과 칼슘 함량이 더 높지만 코스코의 이 제품 가격이 너무 좋아서 이걸 꾸준하게 사요. 일반 백미에 비해 단백질은 2배 이상, 철분은 20배 이상, 칼슘은 7배 이상 함유되어 있어서 밥할 때 꼭 넣고 해요. 밥에 또 퀴노아 말고도 또 이 chia seed를 꼭 넣거든요. 이게 맛있어요. 맛있죠?
어?
<laughs> 맛있죠?
목에 파칼이 들어와도 거짓말은 할 수 없어.
치아씨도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높일 뿐 아니라 우리에게 많이 부족한 오메가3 지방산의 함량도 높아요. 매일 치아씨를 섭취하면 체중과 허리둘레가 놀랍도록 줄어든다는 아주 기특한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미끈미끈하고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재밌어요. 저는 밥할 때도 꼭 넣고요. 요거트랑도 또 세상 제일 쉬운 딸기잼이랑 푸딩도 이렇게 종종 만들어 먹어요. 개봉한 치아씨는 냉장 보관하세요. Hemp seed, 대마씨니까 환각작용이 있는 거 아니야? 하시는 분 계실 수도 있는데 그런 성분이 제거된 씨앗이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 등이 포함돼 완벽한 단백질이라고 불리고요. 오메가3와 오메가6가 1대3 아주 좋은 비율로 들어있는 몇 안 되는 식품이에요. 관절염, 체중 감량, 피부 개선 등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니 우리 새해에 같이 열심히 먹고 살도 빼고 예뻐지고 젊어져요. 케리골드 버터 웬만한 마트에 다 있지만 코스코 가격이 세일까지 하면 진짜 좋거든요. 한 박스에 4덩이 들었고 냉동했다 드셔도 그대로예요. 풀먹인 소우유로 만든 버터는 색이 진하고요. 맛이 고급스럽고 깔끔해요. 그리고 일반 버터와 달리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양질의 지방이 들어있어서 건강에도 더 좋죠. 버터는 캐리골드예요.
알겠습니다.
세일을 안 할 땐 이 커클랜드 grass-fed 버터 드셔보세요. 캐리골드는 grass-fed 90% 정도인데 이 제품은 95%로 조금 더 높은데 가격은 더 낮아요. 이 토마토 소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코스코에서 세일도 종종 하고요. 맛있단 소문에 드셔보시고 처음엔 이게 뭐가 맛있어 하실 수도 있는데 다른 제품들을 드셔보시면 그 차이점을 느끼실 거예요. 코스코에서 판매하는 제품 중에서 제일 신선하고 홈메이드에 가까운 느낌이고요. 설탕량도 적게 들은 편이라 먹기에도 부담이 덜해요.
라자냐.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이 작은 물고기 정어리로 말할 것 같으면요. 고등어, 꽁치, 참치에 많다는 오메가3 지방산이 제일 많이 들었어요. 정어리, 올리브오일, 소금 딱 이렇게 세 가지 들었고요. 껍질이랑 뼈도 다 발라져 있어요. 제가 예전에 올려드렸던 정어리 다양하고 맛있게 먹는 요리 영상 꼭 한번 보세요. 정어리 매력에 푹 빠지실 겁니다.
자, 이제 외우셨죠? 우리 퓨란 날라가게 5분에서 10분 기다리는 거. 이 회사 아보카도 오일은 비가열 압착 공법으로 화학적 정제를 거치지 않은 100% 비정제 오일이라 믿을만하고 몸에도 좋아요. 또 발연점이 높아서 튀김, 볶음 등 고온에서 조리하는 다양한 요리에 사용 가능하고요. 왠지 몸에 좋을 것 같은 착각이 드는 카놀라 오일 대신 아보카도 오일 드셔보세요. 과카몰리는 집에 아보카도만 있으면 뚝딱 만들지만 이렇게 4불이나 세일하는데 안 살 수가 없네요. 이 제품 성분도 괜찮고 세 팩으로 나뉘어 있어서 먹기도 좋아요. 배고파 소녀들 도시락을 매일 싸다 보니까 치즈 소비량도 어마무시해요. 도시락용으로는 코스코에서는 주로 4가지 종류가 들어있는 이 제품이랑 짜지 않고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리는 하바티 치즈, 이걸로 주로 사요. 하바티 치즈는 샌드위치에 melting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치즈 한 장 한 장 사이에 종이가 끼워져 있어 들러붙지 않아 사용하기도 편하고요. 이 치즈 과자 드셔보셨어요? 좀 짜긴 하지만 저희 가족이 다 좋아하는 건데 간식도 되고 술안주도 되고 샐러드에 얹어 먹기도 하고 그래요. 오로지 파마산 치즈로만 만들어졌고 식감이 아주 바삭바삭해요. 3불 세일까지 하니까 피할 수가 없네요. 배고파 소녀들이 좋아하는 살짝 짭짤하면서 담백한 크래커예요. 아몬드 가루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확실히 먹고 나서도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편하더라고요.
아, 여보, 얘가 자꾸 따라온다.
<laughs> 오늘은
우리 집으로 빨리 오래. 오래요, 빨리 오래요. 오래, 오래, 오래.
좀 재밌었어. <laughs> 빠져듭니다.
<laughs> 어, 뿌듯하다.
스며들고 있습니다.
그럼 가도 되는 거야?
팡며들고 있습니다.
같이 가도 되는 거야?
그건 아니지.
아. 활력을 원하십니까? 곰, 배야.
어머, 영알못입니다. 영알못. 다른 첨가물 없이 딱 사과만 말린 거라서 아이들 주기도 되게 좋고요. 사실 어른인 제가 먹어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곰, 배야, 배아침.
아유, 정말 부끄럽습니다. 또 식초도 무조건 코스코. 진짜 왼쪽 거랑 오른쪽 거랑 차이 나는 거 좀 보세요. 역시 특파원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아니, 브랜드 하나 만들려고. 팡주부.
팡주부 좋은데?
이게 제일 좋아.
아, 진짜 이 가격에 이 짐승 용량 코스코가 최고예요. 피클이나 장아찌 만들 때나 과일, 채소 세척에도 또 청소나 빨래 헹굴 때 등등 이렇게 큰 통도 금방 쓰게 되더라고요. 지난번에 식초로 샤워기 헤드 청소하는 방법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자칫 깜빡할 수 있는 세면대나 싱크대 수도꼭지도 꼭 닦아주세요. 비닐은 말려서 쓰레기 버릴 때 재활용하시고요. 저는 섬유유연제 사용 안 하고 세탁 헹굴 때도 식초로 해요. 드라이어 돌리면 냄새 하나 없이 깨끗하게 사라져요.
베이킹소다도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코스코가 가격이 제일 좋아요. 세탁할 때 세제 넣으면서 조금씩 넣고 돌리면 세제 양도 줄일 수 있고 퀴퀴한 냄새도 빼줘요. 냉장고 김치나 반찬 냄새도 베이킹소다 덜어서 놔두면 꽤 많이 옅어지더라고요. 또 기름에 볶아 볶아해서 먹은 음식들 설거지하기 전에 베이킹소다로 닦아주면 기름기를 싹 흡수해서 설거지가 훨씬 간편해지고 수세미의 오염도를 줄일 수 있어요. 오렌지 같은 껍질 두꺼운 과일 박박 문질러 닦기에도 좋고 나무도마도 한 번씩 세척해주고 싱크대도 닦고 등등 정말 쓸모가 많아요. 면봉 세일 기다리고 있었는데 마침 이불 세일하고 있어요. 이비인후과 의사분들이 면봉으로 귀 절대 건드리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럼 어디 쓰냐고요? 면봉은 메이크업 수정할 때나 이렇게 틈새 먼지 끼는 거 청소할 때도 쓰지만 눈에 있는 기름샘 청소할 때 꼭 필요해요. 특히 이 브랜드 제품이 단단해서 사용하기 딱 좋아요. 예전에 기름샘 청소하는 방법 영상으로 보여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해보시고 너무 시원하다고 반응이 좋았었어요. 새해가 됐으니 잊지 마시고 우리의 눈 건강 지키시기를 바랄게요. 여보, 웍 사고 싶어 했잖아. 이거 결혼기념일 선물로 사줄까?
어우, 좋은데? Thank you.
오, 무거워. 이야, 우리 파팡님 득템하셨어요. 결혼기념일이라고 파팡 선물 너무 많이 샀네.
Favorite memory, Europe and seeing Jane. 2023. Got 6 A plus in math.
오, straight.
오.
Getting my ears pierced, last 50 breast, hanging out with friends. What I loved about 2021. I got to see my friends more, made new friends, new school, made more fun memories with friends and family. Looking forward to 2022. Want to learn how to do 1,000 free, no thank you. 200 fly, no thank you. 400 IM, absolutely no thank you.
But you wrote it. Why did you do that?
I mean, I did 2 fly. That's it. I don't want to do anything else. Make a layer cake, skiing, more French. Want to get better at swimming, time.
이건 맞지. 많이 했으니까. 식사 줄이기. 이거는 좀 못했고. 유튜브 채널 시작하기. 아니, 절대.
얼마 유튜브 채널 시작하기로 했어?
파팡 올라가기. Want to get better at 운동. 기억에 남는 유럽 여행 잘하기. 이건 잘했지. 살 빼기. 이거 아니다. 노력하기. 이것도 했지. 이것도 많이 했지. Girls own rooms. 이것도 했잖아. 야, 아빠 많이 했다.
그거 어떻게 된 거야? 그럼 거기서 뺀 살 유지하기, 찰리 간식 안 주기, 그거 어떻게 됐어?
자, 빨리 이제 올해 거 쓰자고. 올해 거, 작년 거, 재작년. 와, 우리 2017부터 있어.
오, 이거 하길 잘했다, 그치?
그러게. 한 번도 지켜지는 걸 잘 못 봤지만. <laughs>
하는 게 어디야?